남편이 이혼을 거부하면 조정이혼이 힘들겠지요? 라고 하셨는데 어느 정도의 거부인지에 따라서 좀 달라져요. 완전히 부부가 파탄된 상황으로 보이고 이혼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보인다라고 하면은 조정 신청을 했을 때 조정위원이나 조정 담당 판사님이 이제 이혼을 하라는 방향으로 이제 유도를 할 수도 있고요. 그게 아니면 아예 상대방이 아예 조정장에 나오지도 않는다 그러면 조정 자체가 진행이 될 수가 없고 그런 경우에는 그냥 재판으로 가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이게 정말 재판상 이혼 사유가 좀 약한 경우다, 이런 경우에는 남편이 이혼을 거부하면은 조정이 될 가능성이 없지만, 남편이 이제 이혼을 거부하지만 뭐 완전히 뭐 재판상 이혼 사유 정도에 해당하는 사유가 있다, 이 부부는 계속 이제 혼인생활을 유지를 하는 게 불가능하다, 예, 이런 경우에는 조정 자리에서 처음에는 남편이 거부하더라도 남편도 받아들이고 이혼을 이제 하는 방향으로 진행도 가능하십니다.